네, 당연히 있고, 아, 완벽한 모습을 보여줘야겠다는 그런 생각이 많아가지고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거기서 오는 그런 압박감도 좀 있는 것 같고, 그만큼 정말, 어, 우리 팀을 그리고, 그리고 우리 팬분들의 응원을 정말 정말 저의 인생에 있어서 정말 크게 차지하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그렇습니다. 네.
저도 부담감 뭐 없지 않아 있지만 그냥 늘 해왔던 것처럼 열심히만 하면 되지 않을까. 네, 그런 생각이 들어요, 저는.
음,
네. 그러니까 뭐 그 부담감이 만약에 있어도 그 부담감이 너무 행복한 부담감이라서 그냥 저희 거를 똑같이 <laughs> 더 저희가 잘 표현을 하면 많이 사랑해 주실 테니까.
그만큼 자신감이 있다는 거죠.
<laughs> 아, 저는 사실 양쪽에다 다 동감하는 편이에요. 사실 부담감은 데뷔할 때부터 있었기 때문에 저희가 더 성장할 수 있는 발판이 됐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
음,
그래서 부담감이 오는 걸 한층 뛰어넘었을 때 저희들의 모습과 점점 발전해가는 모습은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 부담감은 나쁘다고 생각을 하지도 않고.
올 한해 일단 너무, 어, 우리 팬분들과 그리고 구독자분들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 정말, 어, 이천십구 년에도 늘 좋은 일들만 가득했으면 좋겠고, 그리고 우리 뉴이스트 W에게 이렇게 큰 관심과 사랑을 주시, 주신 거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고, 어, 또 뭐라, 뭐라고 하지?
하고 싶은 거 다 얘기해요. 저희는 계속 기다릴 수 있어요.
<laughs> 네. 어,
더해.
어, 눈물 날 것 같아.
뭐, <laughs>
진짜 여기서 운다고? <laughs>
아, 그리고 남은, 어, 연말 크리스마스 잘 보내시고, 어, 가족분들과 따뜻한, 어, 마무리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
네, 내가 먼저 얘기할게요. 그리고 저는 이제 올 한 해 동안 좀 그런 글들을 많이 봤거든요.
어.
저희가 하는 음악들로, 퍼포먼스들로 힐링을 많이 받고 좀 힘이 많이 됐다라는 글들을 많이 봤는데, 사실 그렇게 저희가 보여드릴 수 있고 들려드릴 수 있게 힘을 실어주신 게 러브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고, 그래서 너무나 감사드리는 한 해가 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러브들 덕분에 늘 마음이 따뜻했고 되게 무섭지 않고 열심히 앞으로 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내년에도 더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사랑합니다.
<laughs> 네, 어, 올 한 해 동안 이제 너무 많은 행복을 느끼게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도 최선을 다해서 어, 더 열심히 할 테니까 어, 많이 많이 사랑, 사랑해 주시면 좋겠고요. 어, 요즘 날씨도 많이 추운데 감기 조심하시고 어, 남는 이제 연말 잘 보냈으면 좋겠어요. 사랑합니다.
네, 어, 그 이제 제이알이 아까 글 봤다 그랬는데 뭐 위로가 된다라는 말도 있고, 그리고 그런 것도 있어요.
네.
뭐 운동할 때 노래 들으면 너무 좋아요. 힘나서 운동이 잘 돼요. 뭐 그런 것도 있고, 뭐 출근길에 들으면 심심하지 않아서 좋아요. 뭐 그런 것도 있고, 그렇게 일상에 소소하게라도 저희가 자리를 잡고 있는 거잖아요. 그거에 대해서 너무 감사드리고, 그래서 내년에도 저희가 더 좋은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.
음.
그래서 열심히 하겠습니다.
음.
사랑합니다.
네, 올 한 해 저희 뉴이스트W 많이 사랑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. 연말 너무나 즐겁게 보내셨으면 좋겠고 감기 조심하시고 늘 좋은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뉴이스트 W였습니다.
뉴이스트 W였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